안녕하세요. 혹시 신호와 소음이라는 책 알고 계신가요? 우리는 수많은 데이터 속에서 의미를 찾기 위해 분석과 시각화를 통해 불확실한 미래를 예측하거나 준비할 수도 있을 텐데요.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전처리할 수 있다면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책에 대한 오마주로 강좌의 이름을 정해봤어요. Pandas가 뉴욕 증권가에서 일하는 quant에 의해 개발되었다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Pandas는 원래 증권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데이터 분석을 배울 때 증권 데이터를 사용하면 Pandas의 다양한 기능들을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자료는 웨스 맥키니가 이천구 년 뉴욕 Financial 파이썬 User Group에서 발표했던 자료예요. 금융 데이터 분석을 위해 가볍고 쉬운 도구를 만들기 위해 Pandas를 만들었는데요. 그리고 이 Pandas라는 이름의 유래는 판다곰이 아닌 다차원 데이터를 의미하는 계량 경제 용어 패널 데이터에서 이 Pandas의 이름이 유래되었어요. 그래서 금융 데이터는 Pandas를 배우기에 가장 좋은 데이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강좌에서는 한국 거래소 전체 상장 종목, 국내 해외 일별 시세, 업종 테마주, 투자정보, 기업정보, 이티에프 전체 종목을 수집해서 전처리하고 분석하고 시각화까지 해보도록 할 거예요. 중학교 때 우리는 다양한 통계 기법 이미 많이 배웠는데요. 중학교 때 배웠던 통계 기법 막상 데이터에 적용하려면 막막했던 적 있으셨나요? 평균, 중앙값, 최빈값, 분산 표준 편차, 사분위수, 최소값, 최대값 등 이제 다양한 통계적인 기법들이 있을 텐데요. 직접 데이터에 적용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수업에서는 다양한 금융 데이터를 수집해 보도록 할 텐데요. Finance Data Reader를 통해서 단 한 줄로 데이터를 수집해 보기도 할 거고요. Request와 Beautiful Soup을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에이치티엠엘 페이지에서 필요한 내용만 가져오기도 할 거예요. 그리고 티큐디엠을 통해서 작업의 진행 상태를 확인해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우리는 웹상에 있는 데이터를 직접 수집해 오거나 아니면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받아오거나 아니면은 다양한 툴을 이용해서 가져올 수도 있을 텐데요. Finance Data Reader를 통해서 단 한 줄의 코드로 다양한 금융 데이터를 수집해 볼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request를 사용해서 에이치티티피 통신을 통해서 다양한 웹사이트의 데이터를 수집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수집한 데이터를 Beautiful Soup을 통해서 해석해보고 오래 걸리는 작업에 대해서는 티큐디엠으로 진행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Pandas를 통해서 코드 단 한 줄로 다양한 웹사이트의 테이블 태그를 수집해 볼 수도 있을 거고요. 크롬 개발자 도구를 이해하게 되면은 우리가 복잡하게 수집해야 되는 데이터들도 아주 간단하게 수집을 해볼 수도 있을 거예요.
전처리와 분석에서는 pandas의 필터 기능을 통해서 여러 column을 한 번에 전처리하거나 melt를 통해서 tidy 데이터 만들기, merge와 concat의 차이점을 이해하고 데이터를 병합해 본다든지 group by, pivot table, crosstab value count를 통해서 다양한 통계적인 연산도 해보도록 할게요. 시각화에서는 정적인 도구와 동적인 도구를 모두 사용해 볼 거고요. 파이썬의 대표적인 시각화 도구인 matplotlib을 통해서 pandas와 seaborn을 통해서도 시각화해 보도록 할 거고요. 자바스크립트 기반의 Plotly와 Plotly와 pandas를 강력하게 이어서 생산성을 높여주는 Cufflinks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얘기했었던 다양한 기술을 통해서 저희는 한국거래소 전체 상장 종목 목록을 수집하고 분석해 보도록 하고요. 특정 주가의 일별 시세를 수집하고 전처리하고 분석까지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이티에프의 전체 종목을 수집해서 분석해 보기도 할 거고요. 업종 테마별 전체 종목에 대한 기업 투자 정보를 수집을 해서 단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고 그 데이터를 전처리하고 분석해서 시각화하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수집한 데이터를 통해서는 코스피에서 특정 업종 혹은 테마의 시가총액이 가장 많은 종목이 무엇일지, 배당 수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이 무엇일지, 오십이 주 최고가에서 현재가 기준으로 가장 큰 손실이 난 종목은 어떤 것일지, 거래대금 이십 위 안에 있는 코스피 종목 중에서 퍼가 가장 낮은 종목은 무엇일지를 실습을 해보고, 그리고 이렇게 실습해본 내용은 코스피 이백 종목에 대해서 수집을 해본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테마 종목에 대해서도 수집을 해서 적용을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서는 다양한 차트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지표들과 기술적 분석 방법을 직접 구현하고 원리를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이 수업에서는 정적인 시각화 도구와 동적인 시각화 도구를 모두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다양한 시각화 도구의 특징과 원리를 이해하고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수업에서는 설명과 함께 코드가 입력되지 않은 파일과 입력된 파일을 제공을 해서요. 입력되지 않은 파일에다가는 직접 실습을 하면서 수업을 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입력된 파일을 통해서 실행을 해보면서 수업을 진행을 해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코드가 입력된 파일로 수업을 들었다면 입력되지 않은 파일에 복습을 해볼 수가 있을 거고요. 입력되지 않은 파일에 실습을 했다면 입력된 파일로 내가 제대로 실습했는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통계에는 garbage in, garbage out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쓰레기 데이터를 넣어주게 되면은 결과 또한 좋지 못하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좋은 결과와 인사이트를 얻기 위해서는 그만큼 좋은 데이터를 넣어주기 위해서 데이터 전처리가 중요할 거예요. 그래서 이 강좌에서는 한국거래소 전체 상장 종목, 국내 해외 일별 시세, 업종 테마주, 투자정보, 기업정보, ETF 전체 종목을 수집, 전처리, 분석, 시각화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수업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